예, 대표님.
예, 장사님. 예, 장사님.
예, 대표님.
예,
지금 이게 지금 김철호가 제보를 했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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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가세연이 저한테 어제 그저께부터 계속 확인 전화가 와요.
예, 예, 예,
그래갖고 저는 모르는 일이다.
예, 예,
아니, 저기 김철호 씨가 다 제보를 했는데 확인만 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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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김세의란 놈이. 그래갖고 저는 모르는 일이고, 예, 나한테는 전화하지 마세요 라고 해서 끊었어요.
예. 그럼 쟤네가 말하는 것 중에 쟤네가 뒷받침하는 내용을 갖고 있는 게 뭐예요? 그러면 쟤네가 무슨 녹취 이런 거 얘기하는 건 어떤 거예요?
녹취는 다른 사람들이겠죠.
예?
다른 사람들이겠죠. 제 녹취는 없어요.
다른 사람들이라는 거는
뭐 김철호 있잖아요. 그 빠박이 저랑 같이 있었던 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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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걔 녹취겠죠?
장사님, 그러면 제가 지금 어디 계세요, 지금?
대전이죠.
대전에 사람을 하나 보내면 혹시 만나볼 수 있으세요?
아, 당연하죠.
그럼 수사기록은 뭐예요, 그럼?
예? 어떤 거요?
수사기록은 뭐라는 거예요? 수사기록? 수사기록 대전지검 어쩌고 하는 거.
아, 그거를 옛날에 김성진이 구속되면서 카톡을 다 깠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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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카톡을 다 까고 저하고 김철호랑 그 달려 들어갔었어요.
예, 예. 음,
그건 모르시죠?
예, 예. 예, 몰랐어요. 예,
예, 달려 들어갔어요.
예, 예.
달려 들어갔더니 얘기를 해라.
음, 음,
근데 김철호가 반기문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거를 내가 보내준 거를 거기다 깐 거예요.
음, 예,
지금 내가 그때 어려워서 우리 대표님한테 가서 얘기했잖아요.
음, 음, 예, 예,
사실 기자들한테 전화 왔다고 하는 거예요.
<laughs> 예, 예,
사실이었어요. 그런데도 대표님은 그냥 모른 척 쌩 깠잖아요.
예, 예. 장사님, 그럼 내일 제가 사람을 한명 대전 좀 보낼게요. 아침에.
예, 보내세요. 보내셔가지고.
좀 만나주시고 상황 좀 저희가 파악할 수 있도록. 예, 알겠습니다.
예.
예.